네.
요 교대생인가?
네, 아니요. 유튜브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BJ 학생서씨입니다. 2021 비대면 국제 서울 마라톤 제가 나온다고 했는데, 일단 시작은 서영대, 그 다음에 한국폴리택대, 동강대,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주교대까지 딱 10km를 짰습니다. 코스를. 학생서씨 방송은 대국민 인싸 등극 프로젝트 혼족 필수 플랫폼 어플 홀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얼마 전에 어린이날이었죠. 저는 마음 많은 어린이입니다. 자, 일단은 서영대를 한 바퀴 돌았고요. 지금 키로수가 0.57km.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1km 다 뛰었어. 그리고 요즘은 마라톤 대회가 다 비대면으로 열려요. 코스도 본인이 직접 짤 수 있고, 여기 이제 가면은 이제 급식 친구들 만날 것 같은데, 나 때도 저런 시절이 있었지. 자, 이제 폴리텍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거 한국 폴리텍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지? 치트키 써도 됩니까? 택시 타고 가도 됩니까? 아, 그러면 의미가 없죠. 아유.
뭐야?
네?
저 산수도로 가면 여기서 타야 된가 저쪽으로 타야 된가?
어머니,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어머니 그냥 택시 타고 가세요. 택시. 위험한 게. 어머니 조심히 가세요. 자, 마라톤 대회니까 좀 뛰겠습니다. 보이로 <laughs> 안녕. 보이로.
유튜브 죽방이.
야, 내 거 구독 좀 해줘라. 학생서씨 구독해줘. 아, 존나 힘드네, 씨. 2.3km 지금 왔습니다. 분량을 뽑은 게 없는데 벌써 2.3km 나왔어요. 이거 큰일인데? 5월 14일에 신인 가수 서은호의 친구는 안에 발매가 되는데, 멜론, 지니, 플로, 정오에 발매가 됩니다. 네. 약간 선공개를 해보자면 빰! 친구는 안에. 네, 그 다음에는 네, 멜론 가서 <laughs> 한국 폴리텍 도착했습니다. 역시 코로나로 인해 학생이 없네요. 뭐 있었으면 인터뷰라도 좀 하고 같이 얘기라도 좀 해볼 텐데, 이러면은 저 혼자 다 뭔가를 해야 되는데, 성대모사 하나 하겠습니다. 이경영님 고독하구만. 진행시켜. 다음은 이제 동강대입니다. 동강대학교 이제 가야 되고, 지금 3.6km. 결혼하는 다이 아니야. 다이 안녕. 결혼 준비 잘하고 있어? 뭐야? 야, 별복 왜 싸, 이씨. 야, 오빠가 그 축의금 보내줄 건데 이쁘게 잘 살아야 된다.
나? 나 결혼 언제 하냐고? 제 그 방송 보는 뭐 여자 시청자 그 동생분들이나 누나분들은 왜 자꾸 저를 장가를 보내려고 하시는지. 제가 알아서 할게요. <laughs> 예? 제 결혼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. <laughs> 자, 한국 폴리텍은 다 돌았고요. 이제 동강대로 갑시다. 네. 지금 4.81이고요. 아직 8km가 남았어요. 귀엽다. 댕댕이. 호맨데? <laughs> 안녕. 안녕. 반응이 없는데? 개무시 당했죠? 야, 이거 큰일 났다. 이제 멘트 떨어진다, 이거. 야, 오디오 비면 안 되는데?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라톤 뛰실 때 좀 팁을 좀 드리자면은, 어차피 지구력 싸움입니다. 처음부터 너무 에너지를 모두 다 소비를 하면 안 돼요. 자, 곧 전남대학교 쪽으로 해가지고 동강대로 들어갑니다. 지금 7km 돌파했네요. 6km 남았습니다. 아, 더워, 씨. 그래도 여름에 안 뛰는 게 어디냐. 지금 가장 생각나는 거, 집에 가고 싶다. 곧 동강대입니다. 자, 동강대학교. 자, 인증입니다. 한 바퀴만 돌고 광주교대로 넘어갑시다. 국밥집 있다. 국밥 먹고 싶다. 된장찌개를 좋아해. 김치찌개를 좋아해. 친구는 안해. 나나나나나나나나. 이제 힘드니까 이제 말이 안 나와. 그래도 거의 다 왔다. 2.2km 정도 남았어요. 자, 이제 광주교대. 이제 여기에서 13km 채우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. 11.31km인데. 네.
요 교대생인가?
네, 아니요. 그냥 저는 그냥 BJ. 아니, 부르시길래. 아이, 깜짝이야. 퇴근이 가까워진다. 퇴근이 가까워진다.
거리 13
아, 끝났다. 그래도 광주교대까지 도는데 BJ 학생서씨 이번에도 성공을 했고요. 지구력 있게 꾸준하게 이제 운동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좀 마라톤을 이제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이런 취미 생활 하나가 있는 게 정말 좋아요. 뛰면서 네, 또 스트레스도 풀고, 네, 뭔가 또 얻어가는 게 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자, 그러면은 저는 이만 방종해보고요. 네, 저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만 저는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광주교대에서 BJ 학생서씨였습니다. 안녕. 끝났다.